작게는 수십억 원에서 이제 많게는 수조 원 이상 이제 보유하신.
수십억이 이제 작다고 <laughs> 느껴지지 않아요. 적지 않은데요? <laughs> 정말 오래 기다렸던 순간입니다. 삼성증권 Tax센터 발대식 진행을 맡은 김선우입니다. 아, 삼성증권의 Tax센터가 새롭게 신설이 되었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고 계신데요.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는데요. 연장을 하나씩 예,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예, 잘라주세요. 예, 잘라주세요. 잘라 축하드립니다. 예, 서로에게 격려의 박수, 네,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이 남은 테이프는 제가 이따가 따로 포장을 해드릴 테니까 테이크아웃 하셔가지고 액자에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세! 만세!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Tax센터의 핵심 분들을 제가 소개해드리는 자리인데요. 구독자분들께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센터장님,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증권 Tax센터 센터장 김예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분위기가 이게 싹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증권 Tax센터에서 부동산 파트를 이끌고 있는 노두승 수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성증권 Tax센터에서 세무 파트를 이끌고 있는 이승준 수석입니다.
살짝 궁금한 게 삼성증권이 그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추구한다고 해도 이십 대 센터장이 탄생할 수 있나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이렇게 그 세 분이 먼저 나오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Tax센터에 대해서 이제 알려야 되는 자리다 보니 두 파트 대표님들이 서로 자진해서 나오시겠다 뭐 이렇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리고 다른 분들은 잠시 후에 다른 이유로 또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우리 현수막도 붙이고, 아, 오늘 굉장히 기쁜 날이에요. 오늘 좀 누려도 되는 날이거든요. 그죠?
저희 팀원들이 끝나고 이불 덮고 잔다고.
아, 요거 돌돌 말아가지고. <laughs> 그러면은 그 Tax 센터가 뭐 하는 곳이에요? 세금 센터? Tax 센터?
크게 보면 어, 저희 Tax센터가 부동산 파트와 세무 파트가 같이 있고요.
네네. 네네.
저희 삼성증권이 종합자산관리를 굉장히 오래 해온 회사라서 금융 투자를 기본으로 해서 세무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전반적인 자산관리를 계속 해왔었거든요.
네.
이십 년이 넘게 쌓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더욱더 전문적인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을 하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컨텐츠들을 만들어서 고객분들의 니즈에 더 적극적으로 좀 다가가고자 올해부터 이천이십사 년부터 새로운 이름으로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쵸. 네. 그러면 제가 일단은 궁금한 게 우리 또 Tax 센터는 또 어떤 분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평균 경력 이십 년이 넘는 베테랑 전문가들이요.
이십 년이 넘었어요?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래서 삼성증권이 초부유층 자산가분들이 많은 그런 증권사다 보니까 저희 전문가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실력은 아주 기본이고요.
네.
다양한 사례들로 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전문가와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고요. 더 저희 자랑을 하자면 밤을 새워야 될 것 같아서
아, 자랑할 거리가 되게 많구나. 그러면은 그 슈퍼 리치 분들도 좀 많이 만나보셨나요?
다양한 분야의 슈퍼 리치 분들을 뵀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슈퍼 리치가 있다면?
근데 저희가 가장 중요한 거는 고객분들의 프라이버시를 지켜드리는 비밀 유지, 어, 저희 업무의 아주 필수적인 부분이라 오늘은 여기까지.
아, 네. 여기까지. 그러면은 우리 수석님들 자랑 한번 듣고 싶은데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제가 부동산 일을 시작한 지가 이천일 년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 이십 년이 훌떡 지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부동산 정보업체에서 시작을 해서 뭐 디벨로퍼, 소위 뭐 부동산 개발, 뭐 분양, 그리고 지금의 고객 컨설팅까지 실제 고객이랑 접할 수 있는 것들을 현장에서 해봤기 때문에 고객 대응에서도 현장 밀착형의 컨설팅을 할 수 있다. 그게 저의 최고의 자랑이라고 하겠습니다.
머리로도 알고 몸으로도 안다. 웬만한 변수에는 내가 다 대응이 가능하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저 그러면 세무 파트를 맡고 계신 거죠?
세무 총 경력은 이십 년 정도 예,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융기관에서 이제 고객님들 뵈면서 컨설팅한 지는 한 십오 년 정도 이제 된 것 같고요. 작게는 수십억 원에서 이제 많게는 수조 원 이상 이제 보유하신 회장님들 만나 뵙고 저의 노하우를 예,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수십억이 이제 작다고 <laughs> 느껴지지 않아요? 적지 않은데요? <laughs>
그리고 이제 글 쓰는 거를 이제 또 좋아해가지고요. 한 이 년 전부터는 이제 뭐 신문에 절세와 관련한 칼럼 기고를 통해서 저의 노하우를 또 예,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야, 이 칼럼니스트이자 이 이십 년 이상의 베테랑이자 정말 우리 엠지세대 말로 근본이 있으십니다. 예. Tax 센터가 세무 파트랑 부동산 파트로 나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먼저 세무 파트부터 어떤 일을 하시는 건지, 어떻게 그렇게 자신이 있으신 건지 한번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세무 파트에서는 저희 자산가분들께서 이제 고민하시는 세금 문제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조언해드리는 예, 일을 일단 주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산가들의 세금 파트너다.
정확한 예, 표현이신 것 같고요. 과세 환경이 변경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세법이 변경될 예정이거나 어떤 과세관청의 뭐 새로운 해석이라든가 판례가 나오는 경우 고객님들께 이제 영향이 있는 부분을 골라서 골라서 선제적으로 미리 말씀드려서 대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세법은 법에서 규정된 내용이지만 사실관계에 따라서 다 다르게 예, 적용될 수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신다면 절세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어, 추가로 저희 세무파트에서는 이제 고객님들 대상 세미나, 교육이라든가 이런 부분, 세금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절세! 절대 놓치지 마!
맞습니다.
<laughs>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습니다. 파트에 어떤 분들로 또 구성이 되어 있나요?
Tax센터 세무 파트는 다양한 경험과 경력을 가지신 전문가분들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여기 계신 저희 센터장님 같은 경우에는 네, 공인회계사이시자 세무학 박사이시고요.
아, 네.
그리고 또 국세청 출신의 컨설턴트 분들이 이제 계셔서 절세 플랜은 이제 기본적으로 예, 저희 제공해드리고 있고, 국세청 업무 처리 관계들도 함께 컨설팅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 경력이 이십 년이 넘는 이제 베테랑 예, 세무사분들과 또 회계법인 출신의 조세팀 출신 이제 그 공인회계사분이 계셔서 다양한 세금에 대해서 절세 컨설팅이 이제 가능하시고요.
네.
그리고 미국에서 십오 년 넘게 예, 살면서 현지 회계법인에서 이제 근무한 경력이 있는 미국 회계사까지 예, 있는 상황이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예, 모두 컨설팅 가능한 세무 어벤져스 예, 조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Tax센터에 세무 파트는 있는 게 이해가 가거든요. Tax니까. 근데 부동산 파트도 같이 있는 이유가 뭘까요? 양도세 뭐 약간 이런 느낌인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부동산은 광범위한 분야인 만큼 니즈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희는 개인이나 법인 고객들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대한 전반적인 분석에서부터 또 어떤 고객님들이 새로운 부동산을 산다거나 아니면 팔려고 할 때 전반적인 전략 수립부터 분석 같은 자문 컨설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결혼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당연하죠. 예를 들면 우리 엠씨분께서 어느 지역에 어떤 아파트를 뭐 관심 있다 하면 전반적인 투자 가치나 아니면 입지 분석 같은 것들을 저희한테 컨설팅 받으면 좀 더 편안하게 예, 저희가 원하시는 것들을 이룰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네, 좋다. 어, 예, 예. 네. 오! 오! 예.
워낙 빠르게 변화하는 제도나 시장 동향에 대해서 세미나나 각종 컨텐츠를 개발함으로써 고객들의 시장을 이해할 수 있는 가이드를 제시하는 역할을 부동산 파트에서 맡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다 이제 컨설팅도 해주시고 분석도 해주시고 그런 팀인 것 같은데, 그럼 부동산 파트에는 또 어떤 어벤져스 분들이 있습니까? 그 세무 파트에 우리 밀리면 안 되잖아요. 자랑 한번 해주세요.
이제 저희 부동산 파트에는 국제 부동산 자산관리사 그리고 미국 상업용 부동산 투자 분석사 분도 계십니다. 아무래도 시행사나 신탁사, 은행, 보험사 등 다양한 곳에서 오랫동안 탄탄하게 실무를 경험하셨고 업계 네트워크를 갖고 계신 베테랑들만 모여있기 때문에 아마 원하시는 결과를 한자리에서 모두 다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Tax센터의 부동산 파트가 반드시 필요한 파트겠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아무래도 그동안 세무랑 부동산 전문가가 늘 협업하면서 컨설팅을 같이 진행했습니다. 네. 예를 들어 부동산을 투자한다거나 증여한다고 할 때는 저희 부동산 전문가 의견과 함께 세무 전문가의 절세 전략이 동시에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상호 보완적이고 시너지가 많이 나겠네요.
예, 맞습니다. 일단은 부동산과 세무는 말씀하신 것처럼 같이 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수시로 보완하고 같이 조언하면서 결국은 고객이 원하는 솔루션을 구현하는데 저희가 같이 있다는 게 최고의 장점인 거죠.
일단 우리 수석님들 설명을 들으니까 아우, Tax센터 이제 나도 나도 어디 가가지고 야, 뭐 삼성증권 Tax센터 뭐 한대 그러면 야, 너 세금이랑 부동산이랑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인 거 알고 있어 하면서 한번 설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우리 센터장님, 우리 또 Tax센터가 새롭게 시작하면서 또 새롭게 무언가를 준비했다고 들었는데 그게 뭔가요?
삼성증권은 특히 자산가분들이 많은 그런 증권사로 유명한데요. 자산가뿐만 아니라 근로자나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심지어 사회 초년생까지 어, 세금에 대한 정보는 굉장히 절실하다고 느껴왔습니다.
맞아요. 진짜 절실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사실 일단 돈을 벌면 어, 소득이 있는 곳에 항상 세금이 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다양한 정보와 꿀팁을 드리고자 새로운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오, 그러면은 세금 관련한 어떤 꿀팁들이나 이런 것들에 관한 콘텐츠인 거예요?
세금 그리고 부동산,
그 이 콘텐츠 이름이 뭐예요?
바로 부가가치세입니다. 세금과 그리고 부동산, 예, 부동산에 대해서 알면 부, 예, 아주 리치하게 예, 부가가치한다는 의미입니다.
에? 네. 아. 우리 그 세금과 부동산에 대해서 알면은 부가 따라올 것이다.
따라온다.
당신의 곁에 늘 부가 올 것이다.
네,
뭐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또 어떤 분들이 나오나요?
커팅식을 했을 때 같이 뵀던 두 분인데요.
아, 아 그분들?
네네. 잠시 후에 만나서 얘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우리 센터장님과 수석님들 말고 또 다른 에이스들을 저는 기다려 보면서 이제 그분들에게 콘텐츠에 관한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할 시간이 왔는데요. 저는 각오보다는 이렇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센터장님, 나에게 Tax센터란?
어벤져스다.
<laughs> 네, 어벤져스다.
정말 영광스럽게 제가 어벤져스 분들과 같이 하고 있고요.
네.
저희 고객분들에게도 저희가 어벤져스가 되어드리겠다.
아, 노두승 수석님, 나에게 Tax센터란?
내 밥줄이다.
단순히 우리 수석님만의 밥줄이 아닙니다. 고객들의 밥줄입니다. 절세를 하는 만큼 우리 고객님들이 더 맛있는 거 많이 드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이승준 수석님께 Tax센터란?
가족이다.
가족이다. 예.
가족의 일처럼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성증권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떤 부동산에 투자해서 이득을 보셨을까? 이런 것들도 굉장히 궁금한데.
고객님들이 궁금해하는 일상 속의 다양한 질문들부터.
제 각자 파트에서 정말 재미있는 쏠쏠한 어, 정보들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